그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어이구, 누가 이런 걸 여기다 써놨냐. 이게 왜 있을까? 오늘은 일월 벌써 삼십 일.
이십구 일이에요.
그래도 월요일. 문제가 뭐냐면 넌 이렇게 다 풀어놓고 뭘 모르겠다는 거야. 각의 이등분선이 만난 점이 D인데 비디 대 디씨가 삼 대 이다. 에이비랑 에이씨의 내적이 이십칠일 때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라. 여기가 삼 에이, 이 에이고 어, 내적을 에이비랑 에이씨를 내적했는데 얼마야? 이십칠이래. 그죠? 맞아요? 그때 넓이를 구해라. 혹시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가 뭔지 기억합니까? 민주야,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가 뭔지 알아요? 이거 이거 알아요? 각의 이등분선 정리 뭔지 알아요? 이거 뭔지 몰라? 너 지난번에 한번 해줬는데 여기 이렇게 각이 이렇게 이등분돼 있잖아. 그럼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야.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야. 이렇게 M 대 N이면 M 대 N. 이렇게. 이거 뭔 말인지 알아요? 각의 이등분선 정리? 그러니까 여기가 삼 대 이잖아. 그럼 에이비랑 에이씨도 몇 대 몇이어야 돼? 삼 대 이여야 되죠? 근데 이거 구로 줬잖아. 그죠? 그럼 얘는 뭐야? 육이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되죠? 그런데 내적은 에이비의 절대값 구 곱하기 에이씨의 절대값 육 곱하기 둘이 이루는 각의 크기인데 여기 뭐, 뭐 세타 세타 넣을까요? 코사인 이 세타죠. 이렇게 돼요? 그럼 코사인 이 세타가 오십사분의 이십칠이니까 코사인 이 세타가 이분의 일이죠? 돼요? 그럼 이 세타는 뭐야? 삼분의 파이죠? 세타는 뭐야? 육분의 파이죠. 뭐 구하래요? 뭐 구하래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에이비씨의 넓이 맞아요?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구, 육, 사인 이 세타죠? 돼요? 근데 얘가 이, 이분의 루트 삼이죠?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이십칠 루트 삼이 되겠죠? 동의해요? 아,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 기억이 안 났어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거 내심이랑도 많이 같이 쓰여. 내심이랑. 내심이 뭐야?
카레
그죠? 이, 내심이 뭐예요? 이제 슬슬 외워지죠? 때리는 것보다 팔뚝에 여러 번 써주면 애들이 알아서 외우더라고. <clears throat> 지울게요. 야, 너 외심이 뭔지 아냐, 도현아? 오늘도 한 명 쓰나요?
각의 이등분선.
그, 그게 뭐야?
내심?
내심. 외심은? 또 써?
내심이요?
외심, 외심.
그
빨간색으로 쓸까? 그 민주야, 외심이 뭐야?
수직 이등분선.
그리고 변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 교점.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
외심은?
방금 말한
니, 뭐라고 말했는데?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맞아. 다음 문제 볼까요? 다음 몇 번?
오십오, 오십오.
오십일 번. 오십오 번. 오십오 번 맞죠? 아, 오십오 번. 어, 오원 오투 사이의 거리가 일이다. 오원 오투를 중심으로 반지름은 일인 두 원의 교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오원 피 내적 오원, 오원 피 내적 오투 큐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더 합을 구해라. 쳐봐주세요. 짜잔. 아. 내적은 있잖아. 내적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 내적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 시점을 일치시키는 작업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오피, 오원피는 시점이 오원이고 오투큐는 오투큐는 시점이 오투잖아. 시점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럼 시점 어떻게 같게 하지? 원 자체를 평행 이동해. 슝슝슝슝슝. 그러면 오, 오원을 여기다 갖다 놓으면 두 개가 동심원이 되죠? 받아들여? 동심원이 되니까 일치된 시점을 오라고 하면 돼. 그러면 오가 뭐라고요? 일치시킨 시점. P도 원 위를 돌고 Q도 원 위를 돌죠? 받아들여? 그래서 피큐는 그냥 원 위의 점이 되는 거예요. 이때 오피 내적 오큐는, 그죠?
절대값 오피 곱하기 절대값 오큐 곱하기 코사인 세타잖아. 맞죠? 맞죠? 근데 오피의 절대값이라는 것은 무슨 름이야? 무슨 름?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일이겠죠. 오큐의 절대값도 반지름이니까 일이 되겠죠. 맞죠? 맞죠? 그러면 얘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죠. 돼요. 세타는 오피랑 에이큐인데? 오피가 이루는 각이니까 원 위에 두 점을 중심과 연결해서 이루는 각을 생각해보면 세타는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가능하죠. 이게는 등호를 좀 뺍시다. 돼요. 그럼 그 안에서 코사인 세타는 한 주기니까 숑숑숑 숑 이렇게 갔죠? max는 얼마예요? 일이죠. 미니멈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일단은 원에서 돌던 삼각형에서 돌던 사각형에서 돌던 내적을 생각하려면 시점이 다르면 매우 불편합니다. 너무 어려워요. 시점을 일치시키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림을 옮겨서 다시 그려주면은 시점 일치 작업이 돼요. 근데 이 둘은 반지름이 같은 원이기 때문에 시점 일치 작업을 하면 동심원이 생기죠. 돼요? 그럼 동심원에서 <clears throat> 각각이 크기가 반지름 일로 같으니까 내적의 식을 정리해보면 코사인 세타만 남죠. 그러면 세타의 방향만 고려를 해주면 되는데 얘도 조건이 없는 원 위의 점이라서 모든 게 가능하고 Q도 조건이 없는 원 위의 점이니까 모든 원 위의 점이 가능하니까 조건이 있어요?
호,
아, 호가 조건이 있구나. P는 여기서만 움직이는구나. 맞아요? 어, 그러면은 Q는 여기서만 움직이죠?
네.
그럼 저걸 고려를 해줘야 되겠네. <clears throat> 여기서는 <clears throat> 이 그림이 나오면은 이 길이가 얼마예요? 일이죠? A랑 오투를 연결해도 얼마야? 일이죠? 오원이랑 A를 연결해도 얼마예요? 그럼 이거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몇 도야? 육십 도. 이렇게 하면 얘도 육십 도죠. 따라서 호 A 오원 B는 중심각이 백이십 도죠. 같은 방법으로 호 A 오투 B도 중심각이 백이십 도죠. 동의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조건이 있네. P랑 Q가 조건이 있네. 아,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쪼개보면 이렇게 이렇게 쪼개보면 그죠? 여기가 백이십 도, 여기가 백이십 도, 얘가 육십 도, 얘가 육십 도죠. 동의해요?
아, 그럼 P는 여기 위에서만 움직이고 Q는 여기 위에서만 움직이는 거죠. 돼요? 그러면은 최대 몇 도야? 피큐가 이루는 각은 최대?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을 때 최대 백팔십 도가 가능하죠. 동의해요? 그거보다 더 큰 각 있어요? 없죠? 최소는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을 때 둘이 이루는 각이 최소 요거죠. 받아들입니까? 따라서 세타의 범위가 이걸 쓰면 안 되고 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쓰는 거죠. 이렇게. 안 보이네. 육십 도에서 세타가 백팔십 도. 그러면 백팔십 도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육십 도일 때 이분의 일이 되겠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이분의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돼요? 지울게요. 야, 뭐부터 하라고? 시점부터 일치시키라고. 그림을 이동해서. 그림을 한두 개 더 그려도 돼요. 다음 몇 번?
사일사.
사백육십사 번. <coughs> 자, 삼각형. 아이고. 오에이비에서 오에이는 삼, 오비는 이, 에이비는 사죠. 에이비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 점을 P라고 할 때 오피와 에이비의 내적의 값을 구해라. 오에이의 길이가 얼마예요?
삼,
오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예요?
삼,
근데 여기를 지금 일 대 삼으로 내분했으니까 이 길이는 일이고 이 길이는 삼이 되겠죠. 돼요? 이때 누구랑 누구랑 내적해요?
O, P, O, A,
오피랑 내적 에이오?
B.
그냥 이거 절대값 아니라 이거 구하면 돼요?
먼저 지금 삼각형 오에이비는 세 변의 길이를 다 알죠? 그래요? 그러면은 에이비랑 에이씨를 내적하면, 그죠? 얘랑 얘랑 얘를 가지고 하면은 이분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기억나요? 구 더하기 사 빼기 십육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에이비와 에이씨의 내적이 되겠죠. 이거 돼요? 그죠? 두 번째, 오피는 오피는 오에이랑 에이비랑 에이씨가 아니라 미쳤네. 오비랑 오씨인데, 그죠? 오비랑 오씨를 해야 이거이 나오죠. 오에이랑 오에이랑 오비 되죠? 오비 이렇게 오에이랑 오비를 해야 되죠. 사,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라 그랬으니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거 내적 공식 엄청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오피는 내분점이니까, 그죠? 사분의 삼, 삼은 여기한테 곱하고 일은 여기한테 크로스로 곱하니까 사분의 삼 오에이 내적 사분의 일 내적이라니 미쳤네. 내분이니까 오비 이렇게 되죠. 이거 받아들입니까? 오피랑 에이비로 표현하면. 그러면 이제 오피랑 에, 오, 에, 미쳤네. 에이비는 어떻게 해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죠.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오피랑 에이비를 내적하는 것은 삼, 아, 사분의 삼인데 나도 배가 고픈가? 사분의 삼 오에이 플러스 사분의 일 오비 내적 되죠? 얘랑 얘랑 내적하면 사분의 삼 곱하기 오에이 내적 오비죠? 그래서 오에이 내적 오비 구해놨으니까, 그죠? 그래서 사분의 삼 곱하기 오에이 내적 오비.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은 사분의 삼 곱하기 절대값 오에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절대값 오에이의 제곱인데 오에이는 여기 있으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 절대값 오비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오에이 내적 오비가 되겠죠. 이렇게 동의하죠? 그럼 얘는 사분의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될 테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십칠 곱하기 삼에서 사분의 마이너스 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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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팔십일이 될 테고, 오비의 제곱은 사니까 플러스 사분의 사가 되겠죠. 되죠? 그럼 마이너스 팔십사에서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십이 되겠고, 그것을 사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죠. 이렇게. 아니?
마이너스 이십칠.
여기가 그러네. 삼, 구, 이십칠이네. 이십칠. 이십칠에다가 삼 더하면 얼마냐? 삼십. 삼십에서 사 빼면 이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답이 이거예요? <clears throat> 세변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의 내적값 구하는 거 할 수 있어요? A, B, C가 있고 A, B, C일 때, 그죠? A, B 내적 A, C 하면은 이분의 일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고.